혹시 빠르고 정확한 거리 측정이 가능한 레이저 줄자를 찾고 계신가요? 코시모르테 레이저 거리 측정기 줄자는 다양한 환경에서 활용 가능한 뛰어난 제품입니다. 이 제품은 레이저 방식으로 오차 범위가 적고 빠른 속도로 거리 측정이 가능하여 공사 현장, 실내 인테리어, 가구 배치 등에서 유용합니다. 다양한 측정 모드를 제공하여 복잡한 계산 없이 원하는 값을 빠르게 확인할 수 있으며 간편한 조작과 LCD 디스플레이로 사용이 매우 직관적입니다. 경량의 컴팩트한 디자인으로 휴대가 간편하고 배터리 효율성도 뛰어나 장시간 사용이 가능합니다. 많은 구매자들이 이 제품의 편리성과 정확성에 만족하며 100% 추천한다고 합니다. 이 제품을 통해 거리 측정의 새로운 경험을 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